회장님, 국장님 하면 생각나던 배우 최정우의 삶. 천구백오십칠 년 이월 십칠일 태어난 최정우. 천구백칠십오 년 연극 어느 배우의 생애로 무대 데뷔 후 삼십 대에 원치 않은 혼인신고를 했지만 곧 성격 차이로 첫 번째 이혼을 했고 이후 연기에 집중하여 천구백구십이 년 대학로에서 직접 제작 및 주연으로 출연한 연극 불 좀 꺼주세요가 삼십만 관객을 모으며 흥행에 성공했죠. 오십 대에는 드라마와 영화로 활동 무대를 넓혀 투캅스, 추격자, 수상한 그녀, 찬란한 유산 등 다양한 배역을 소화했습니다. 그리고 자녀가 있던 여성과 두 번째 결혼을 했지만 당뇨 투병 시기 미국에서 지내고 있는 아내에게 서운함을 느껴 홧김으로 두 번째 이혼을 했는데 빨리 이혼하고 싶은 생각에 전 재산을 넘겼습니다. 이후 십일 세 연하 제일교포 아내와 세 번째 결혼을 했고 잔소리, 결벽, 분노 조절도 있지만 좋은 점도 있다며 이천이십삼 년 속풀이쇼 동치미에서 공개했습니다. 구안와사, 공황장애와 우울증을 앓고 있던 최정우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칠일 향년 육십구 세로 별이 되어 권위와 품격을 맡았던 스타로 기억될 것입니다.